과 다름없지.
어, 뭐야?
뭐해요, 브라움? 설마 취한 거예요?
나무 형 쫄지 말아봐. 아씨. 나는 더 떼서 된대 이거. 아, 미니언. 어어어어어어어어 아, 아, 무형 왜 그래? 그걸 왜 쳤어?
냉기의 정령 주술사와 불꽃의 모든 프렐요드지.
이런 미친. <laughs> 아, 이거 먼저 무는 쪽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상대 싸우고 있네. 이겨줘 상체 제발! 이겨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상체만. 아!
절대 빗나가지 않아.
아니 쉐니크의 원딜이 힘이 받는데 자연스럽게 궁 때문에. 어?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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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이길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급발진이다 이거 급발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속 감소 더블유.
과연?
처치했습니다.
아, 트타야. 평생 그 아니 아니 밀 수 있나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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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집 집 집 가야 될 것 같은데? 평 트타야 평생 그 날먹만 하면 이길 것 같아? 헤. 좋아요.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.
인류의 널 무작위 끝장내주마.
야, 뒤에 트피 왔다. 트피 왜 근데 걸타? 야, 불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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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 못 쉐 못 쉐 못 왔어?
처치했습니다.
가면 돼 가면 돼 가면 가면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알았어 알았어.
죽은 곳을 표시해놔.
늘어지겠어.
그 정도로 투성일 테니.
그렇지. 쉔 궁을 타도 쉔 궁을 탈 녀석을 죽이면은 쉔이 오지 않습니다.
뭐가 숨어 있을까?
트타야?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아니 트타야. 아니 이 새끼 평생 앞점프 날먹만 하다가 이제 라인 좀 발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 보소. 헝 참.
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.
너의 그게 너가 실력 뭐야 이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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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패가 이게 이렇게 막아 이렇게 막아지는 거였어?
제압되었습니다.
내 서포킬 리드 <laughs> 저 빠짐. 야, 나 왔거든? 물 수 있냐? 좋다. 폭을 뜯으면 원딜 응징해야 돼.
북부의 평화를 가져온 남부는 공포의 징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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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 해봐. 브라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상태 터졌다. 우리가 해야 된다. 먹어 그래 먹어 먹어. 나이스. 상태 터졌어. 우리가 해야 돼 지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무야.
아바로사의
좋아요. 어우, 방패 씨 disgusting한 거 봐라. 쭉!
냉기의 화신의 저력을 보여줘.
아, 어떻게 저 사이로. <laughs> 어떻게 저 사이로. 야, 너무 오버 아니야, 그거 먹는 거? 아니, 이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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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쉔 역겹긴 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유성 앞점프하는데 쉔 공 타고 오니까 이게 이길 수가 없네, 일 대일은. 원래 이기는 건데. 야, top, 얘, 야, 얘는 왜 왔어, top 안 밀고. 아니, 야, 이씨. 이런 멍청한 녀석.
우리 민족을 담은 하나의 국가. 그것
아, 쉔 영향력 보소. 미들 또 돌렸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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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까비. 너무 아까워요. 맛있땅. 쉔이 어딨지? 이거 먹고 집 가야 되나?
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.
한 칸 더 가능한가? 어, 쉔 아직도 미드에 있냐? <laughs> 이러면 한 칸 더 먹을게요?
선사하지.
와, 너무 맛있고. 잘 먹었다. 꺽.
저 강내지 불가능한 것은 이건
잡냐?
적을
아니,
내가 실
처치했습니다.
근데 애들이 쉬지 않고 싸우네. 십이 분인데 이거 이십, 이십이 킬 맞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십이 분에 이십이 킬 맞아, 얘들아, 이거?
앞길을 밝혀줘.
포타포타, 포타포타, 포타, 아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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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 친구야? 카드쟁이야? 야, 걔 잡아! 쟤 오기 전에 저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. 아! 아, 정화 낚시까지 완벽했던 것 같은데. 빠져, 빠져, 살면 돼. 야, 도발! 오, 도풀, 도, 도발풀 뭐야? 지렸다. 근데 부대만 풀 두 번 썼네? 우탄 뭐? 응? 궁 탄다고 뜨뜨야, 거기서?
가까이 올 수 없을걸?
잡겠는데, 방패가 좀 disgusting 하긴 한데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야, 궁 빠지. 게이드.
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?
포타부터 포타부터 포타부터.
적편의
천천히. 야, 씨씨 겹쳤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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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으면 돼.
지금 빨리
야, 야, 야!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풀이 좀 아깝긴 한데 잡았으면 됐어.
그리고 나누지.
야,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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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. 어. 꽃이 그냥 무조건 이득임. 이 게임은 그냥 라이어 방향이 그거임.
내 의지의 형상. 내가 한
가자. 많이 시건방진데요. 호이? 요것만. 어, 나 씨발 정화 없구나. 어, 나 정화 있는 줄 알았다.
적편의 사자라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쉔까지. 나이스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야, 파카 뭐야! 아니, 이 새끼.
파괴했습니다.
아니, 파란 카드. 침착하지, 친구야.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, 나이스.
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.
이런 미드를 밀어야 되는데 밀 수가 있으려나?
그게 아바로스의 뜻이니.
왜 바람 더 집가 될 듯?
아바로스는 오직 하나의 진실만을 말하고 신성한
아니, 이걸 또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닌가, 턴을? 느레드 어디 갔어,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아니, 트페야. 아, 트페야, 미드텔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, 텔티 뭐야? <laughs> 아씨, 텔티 에반데.
프렐요드를 다시
무대가 애매할 땐 치킨을 먹어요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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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무대 떴고 이러면 진짜 애들 순살이다. 그러니까 툭툭 치면 죽는다.
난 프렐요드인이야.
가자.
가족 그리고 부족이 내겐 전부다.
어, 뭐야 뭐야. <laughs> 이 소리 아니야? 피크 피크 원딜 차이 캐리.